입니다. 로비 되게 깔끔하네. 더블 침대, 더블 침대. 욕조도 있네. 욕조. view는 바다 view. 여기 view가 좋네. 이 리조트가 분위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과일 free라고 합니다. Free. 6가지 다 해가지고 23,000원. 리조트에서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는 맥주 4가지 입니다. 저희 이제 그랜드 트란 호텔에서 이제 다음 숙소로 이동 중입니다. 다음 숙소는 알리브라는 리조트로 저희 이제 1박 이제 예정입니다. 1박 하루만 딱 묵고 나올 예정입니다. 알리브 리조트 비용이 13만 7천원 정도. 3개월 전에 미리 이제 저렴하게 잡았습니다. 같이 간 이제 일행은 한 16만원 정도를 했다고 하네요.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언니네 방갈로.
방갈로? 우리도 틀려? 방갈로가 아니야? 우리 뭐야?
방갈로가 좀 더 비싸고 우리는 그냥
아, 방갈로가 좀 비싸다고? 우리는 그냥 일반 객실 해가지고 한 13만 7천원입니다. 바로 바다랑 옆에 이제 수영장 있다고 하니까 한번 가서 어떤 리조트인지 한번 자세하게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좌회전 할 수 있을까?
그랜드 트란 호텔에서 이제 알리브 리조트로 이제 이동하려고 합니다. 그랩을 불러가지고 할인 받아서 25% 할인 받아가지고 1,000원인데 한 10만 9천 동, 대략 한 5,000원 조금 넘게 가고 있습니다.
나 빈버스에 붙어 다니는구나.
교통주. 여기는 진짜 와, 신호체계가 너무 없어가지고 길 건너기 너무 무서워가지고 저희 바다도 못 갔네요.
무서워.
바로 옆에 여기 바다도 있는데 바다를 가서 구경 좀 하려고 했는데 건너지 못했네. 리조트에 갔다가 다시 와가지고 바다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의 길을 건너야 되는데 예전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사고를 당하셔가지고 좀 크게 다치신 분이 계셔가지고 좀 걱정이 많이 되네요. 조심스럽게 한번 건너서 바다도 한번 가보도록 해야겠습니다. 아, 여기 진짜 와, 너무 무섭다. 신호등만 딱 하나 이렇게 만들어놨으면 좋았을 걸. 신호등이 없으니까 건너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다낭에 신호등이 있는데 안 지켜.
이게 건너실 때 특히 이제 오토바이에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토바이. 여기는 사람이 우선이 아니라 차가 우선이라서 항상 이렇게 피해서 조심히 건너가야 됩니다. 숙소 이제 거의 근처 다 왔는데 여기는 차량이 없습니다. 차량이 없어. 현재 시골이에요, 시골. 아무것도 없다. <laughs> 그래서 길게 못 잡은 이유기도 합니다. 하루만 딱 묵고 또 바닷가에서 놀다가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뭐 스노클링이 되는 지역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물이 깨끗하다고 해서 해수욕장에서 스노클링 좀 하고 물놀이 좀 하고 그랬을 때 와, 사람이 없네. 야, 신기하다, 신기해.
2박 더 와. 언니네랑 헤어지고.
알리부 왔습니다. 알리부. 오, 느낌 좋네. 들어갑니다. 오, 좋아요.
호텔.
리조트 왔습니다. 계속 호텔을 묵다가 리조트 왔습니다. 아, 저희 알리부 리조트에 들어왔습니다. 야, 여기 리조트에 맞은편에 이제 바다가 바로 보이네요. 이렇게 바람 많이 분다. 좋네. 체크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ow many people?
Three.
But we a sit over there in one moment.
Three best 프리미엄 호텔입니다. 여기가.
Welcome tea다. Welcome tea. Welcome tea.
I do the check-in for you.
생강차인가 생강.
여기 three.
Balcony.
발코니.
Yeah, your room number will be 114.
114.
배달 안 된대.
If you bring inside, you will be charged 2,500,000 Vietnam dong.
벌금.
아, 음식 안에서 먹으면 안 돼요? Drink도 no drink?
Penalty. Drink is okay. Drink.
Drink는 오케이?
배달이 안 된대.
Yeah, drink okay.
아, 배달
배달 음식. 밖에 있는 거 안으로
Yeah, drink.
음식.
들어오는 거 안 된대.
아, only food.
Just only food. Yeah.
아, drink는 오케이.
Yeah. Yeah, drink okay.
오케이. 오케이.
This is our resort, man. You have breakfast from 6. Go down, nice day.
시작. 오케이.
1번이 breakfast.
Yes. Right here.
여기가 룸이야? 룸?
Yeah, room. You can snorkeling from 6 a.m. to 6 p.m.
6시에 끝나고.
스노클링.
Yes.
스노클링 6시에 끝난데 바다는 위험해서.
And every day we have the shuttle bus. It's come from here.
아, 셔틀버스.
Yeah, it come from here to the AB Central in the city.
오케이, 오케이.
Yeah, for free.
예약해야 되고 쓸 수 있고.
10:30 in the morning and 3:30 afternoon.
네.
This time we come back.
안 쓸 거니까.
예, 알리브 그 로비입니다. 로비. 아, 되게 깔끔하네, 로비가. 되게 고급스럽네요. 바람이 굉장히 강합니다. 안에 이게 오픈돼 있어가지고 안에 이렇게 에어컨 있는 그런 로비는 아닙니다. 따뜻한 바람이 많이 붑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요. 좀 늦게 도착을 해가지고 빨리 짐을 풀고 이제 수영하러 가야 되겠습니다. 저희 이제 숙소로 이동 중입니다.
방갈로에서 벌레가
이쪽에 레스토랑.
This is the restaurant.
아, 레스토랑 여기 있네. 생맥주? Beer, beer.
Yeah, this is the beer.
아, beer.
Products right here. Very fresh.
오케이, 오케이.
Here we have the welcome fruit. Yeah, it's for free.
Free.
Yeah, free.
오, Main pool.
This is the main pool.
이게 main pool입니다.
Then you can swim until 9 p.m.
Main pool. 9 p.m. 9시까지랍니다. 9시까지. 아, beer.
Yeah, teddy bear right here.
Teddy bear다.
아, 리조트가 확실히, 확실히 좋긴 좋네. 확실히 좋습니다. 저희 숙소로 이동 중 있습니다.
Here, have gym and spa.
아, 스파. 1층인가 보다, 1층. One floor.
Yes, one floor. This is the room number 114.
아, 예. One floor.
이쪽 라인이 다 귀엽다.
1층에 들어왔습니다.
Come in.
어? 오, 여기 에어컨이 틀어져 있어.
Come in.
오, 신기하다. 여기는 키를 안 꽂아도 에어컨이 틀어져 있어.
곰인형 이거 돈 내고 사는 거야. 좋네.
아, 그래서 키를 하나 준 거구나. 우리가 에어컨이 필요해가지고 키를 하나 더 요청한 건데, 아, 되게 좋다. 야, 이런 이제 그 베란다도 있고요. 이쪽에 베란다도 있고, 이렇게 바깥에 이렇게.
Line right here.
오케이, 오케이. 싱글 침대 두 개로 이렇게 됐고요. Free.
이게 free야?
If you need more water,
오.
아, 이거 free?
you can, yeah.
Free water.
물도 free래.
커피, 커피 free.
Yes. But for thing here will be charged. Not free, yeah.
아, charge. 오케이. 여기 냉장고.
And down here mini bar.
미니바. 아, 이것도 charge.
Inside also charges.
Charge. 오케이.
Right.
오케이.
응?
여기 욕조입니다.
3일째 사람?
욕조라 이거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여기 샤워하는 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화장실. 수건이 있고 체중계도 있네요. 체중계도 있고. 여기를 열어보면 이제 우산이 있고요. 여기가 그 드라이기가 있네요. 헤어 드라이기. 헤어 드라이기 있고 금고입니다. 금고. 있습니다. 옷장. 이거야. 옷장이 있습니다. 옷장. 저렴한 garden view, 발코니 garden view입니다.
제일 저렴한, 여기서 제일 저렴한.
예, 깔끔하네요. 그래도 이 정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여기다 꽂아주셨네. 이건 에어컨용이구나. 아, 미리 시원하게 하려고 꽂아놓은 거구나. 이거를.
서비스 최고다.
그러네. 미리 꽂아놓은 거네. 에어컨을 여기는 미리 켜놨습니다. 꽂아놨습니다. 에어컨을. 3층 가보다 3층. 308호. 원래 방갈로로 예약을 했는데 이쪽으로 업그레이드해서 준 것 같습니다. 화장실. 아, 예, 프리입니다. 프리. 무료로 주는 물입니다. 네, 화장실 있고요. 되게 깔끔하네. 여기가 욕조, 샤워장, 샤워실. 여기가 샤워실입니다. 샤워실. 샤워실 있고, 여기가 변기. 네, 변기통 있습니다. 여기 그 침대. 더블 침대, 더블 침대, 더블 침대 있고요. 테이블. 여기 옷장. 여기 다림질도 있네요. 여기 다림질. 저희 방은 다림질 없는데 이 방은 다림질도 있습니다. 우산이 있고요. 우산이랑 가방도 있습니다. 가방. 금고랑 여기는 헤어드라이기, 슬리퍼 이렇게 있어요. 이게 욕조도 있네. 욕조도. view는 바다 view, 바로 바다가 보이는 view입니다. 와, 여기 view가 좋네. 네, 바다가 보이는 view입니다. 오. 지금 베란다. 굉장히 좋네요. 되게 깔끔합니다. 원래 방갈로였는데 이쪽으로 그 객실을 업그레이드 해준 것 같습니다. 야후. 냉장고 저희 망고스틴 사온 거. 근데 망고스틴 못 먹잖아.
배달만 안 된다고 하던데.
망고스틴 넣어놨고요. 뭐 음식을 먹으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사왔네요. 어떡하지? 우선 냉장고 성능은 약간 안 좋습니다. 시원하진 않네요. 레스토랑에서 이제 바다 쪽으로 가고 있어요. 바다 쪽. 오! 바람 엄청 부네요. 바람이. 스노클링이 오후 6시까지인데 시간이 벌써 다 됐습니다. 와, 여기서 스노클링 하는 것 같아요. 오, 여기 해변가 쪽입니다. 해변가 쪽. 비치바도 있고요. 비치바. 여기는 수영장, 메인 수영장입니다. 여기는 9시까지. 비치바 사람 되게 많네. 여기서 사진 찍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저기 사진 찍으면 되게 잘 나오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 젊은 층들이 이렇게 사진을 찍는 것 같은데. 대표가 20% 디스카운트네. 여기 view가 좋아서 앉아가지고 바람도 많이 불고 시원하네요. 여기 사람들이 많이 사진 찍고 하네요.
이제 리조트가 저녁으로 이제 접어들면서 조명이 켜지기 시작했습니다. 곰돌이 인형의 모형에 불이 들어왔는데 굉장히 이쁘네요. 밤이 되니까 야경이 더 훨씬 더 멋집니다. 저녁 운치가 훨씬 멋있습니다. 아, 이거는 맥주통이야, 맥주통. 맥주통입니다, 맥주통. 음식하는 곳이네요. 여기서 칵테일도 먹고. 아, 분위기 좋네요. 역시 리조트가 분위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리조트에서 저희 이거 콤보를 하나 시켰습니다. 콤보. 이걸로 시켰고, 가격이 한 45,000동 합니다.
맛있는 거
우리나라 돈으로 한 23,000원, 23,000원 정도 했고요. 추가로 그 포테이토 감자튀김 하나 시켰고요.
시켜줘야 돼?
이걸 시키면은 맥주 작은 사이즈가 하나 나온다고 하네요.
그럼 뭐 어떻게 해? 뭐 시켜?
수제 맥주입니다. 수제 맥주. 맥주 가격이 작은 사이즈가 55,000동입니다.
맛있는 거 뭐 시켜줘야 돼?
큰 사이즈는 65,000동이고, 저희 그리고 추가로 큰 사이즈 두 개를 이제 주문했습니다.
지은이가 먹고 싶은 걸 얘기해봐.
각각 종류별로 다 시켰고요.
피자를 시켜달라고? 한번 검색해볼게.
메뉴판이 따로 있으니까 보시고 이제 주문하시면 됩니다.
피자 무슨 피자 먹고 싶어?
이 베나자 할인된다고 하네요. 베나자. 이것도 괜찮은데? 3,000이다, 3,000. 이것도 있네. 4개 시키는 메뉴도 있네. 이거 맥주.
괜찮네. 사이즈가 작은 거 아니야?
이것도 괜찮은데? 16만 5천 동이면 8,000원. 괜찮은데? 이걸로 먹어도 괜찮을 것 같네요. 가격이 괜찮습니다.
시키고 카톡 보내줄게.
나중에 한번 또 시켜볼게요. 그 다음에 보면은 칵테일도 있고요. 메뉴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커피도 있고요. 차도 있고, 주스도 있고요.
먹는 거. 작은 거 시키면 돼.
피자도 있고, 에피타이저, 피자, 그 다음에 뭐 seafood 종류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단품 메뉴도 있고요. 시켜가지고 맥주랑 해서 드시면 될 것 같네요. 파스타 종류도 있고요. 파스타. 그 다음에 이게 누들. 이거 맥주 4가지 나왔습니다.
하나는 집 놓고 하나는 예린이 안 치려고.
흑맥주랑 이렇게 4가지 종류별로 다 주문했고요.
짐을 이렇게 해서 내려놓으려고.
한번 수제 맥주라서 한번 맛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사람이?
아, 되게 맛있어 보인다.
한국 사람이?
분위기가 굉장히 좋네요. 감자튀김 나왔습니다. 감자튀김. 감자튀김입니다. 이거는 가장 기본.
나 감자튀김 다 생맥주래. 기계가 다 있대.
그러네. 맛이 다 틀리네.
네 가지.
항상 먹는 그 생맥주 맛이네. <laughs> 아니 뭐지, 그 수제 맥주.
아, 항상 먹는?
그냥 와가지고. 맛있어요, 맛있어. 흑맥주 맛있네. 분위기 되게 좋네, 여기가.
가볍네.
짠.
너무 예쁘다.
분위기 정말 좋습니다.
강아지는 어디 갔어?
와.
매일매일 또 다르니까 또 재밌네.
리조트에 이런 게 있으니까 또 좋네. 칠리 소스에다가.
한국 시간으로 3시.
감자튀김을 시켰는데 그냥 아주 맛있진 않네요.
기름이 너무 많아.
<laughs> 감자튀김은 비추. 이거는 그냥 안 시키는 걸로.
근데 기름 상태에 따라 또 틀릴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렇게 한데 너무 많이 약간 퍼석퍼석하다.
적슨 느낌, 그치? 기름에 너무 절거진 느낌?
맛은 없네요.
과일이, 이 바구니에 이 과일을 먹을 수 있다. 그냥 과일 free라고 합니다. Free. 아, 이 과일은 free로 이렇게 가져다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귤도 있네, 귤. 귤입니다, 귤. 이 바구니에다가 먹을 만큼 귤도 담아가지고, 과일을 담아가지고 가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야채 볶음이에요.
금방 괜찮아져. 엄마도 어렸을 때.
야채 볶음.
사과.
야채 볶음 나왔고요.
여기 사과.
이게 그 계란볶음입니다.
그냥 괜찮아.
계란볶음밥. 그 다음에
약간 배맛 같냐? 배?
응.
누들면이고요.
하고 싶은데 손톱 때문에 하기가 힘들어.
튀김인데 무슨 튀김이지? 아까 무슨 튀김이었잖아. 튀김.
피자가 안 좋구나.
피시튀김인가?
이거는 새우랑
피자가 없네.
고기라 그러는데 피자야?
야채랑 약간 익혀서 준 것 같습니다. 이게 하나하나 덜 나왔는데 총 다 해서 2만원 정도?
아.
이건 볶음밥. 그냥 먹는
밥 맛있다.
맛있어.
볶음밥입니다.
여기 누들면 되게 맛있대. 해산물 볶음밥.
계란 볶음밥.
누들면 맛있대.
여기 오징어도 있습니다. 오징어.
맛있어. 밥 맛있어.
야채볶음, 야채볶음.
누들면은
양배추랑 버섯. 이런 야채볶음입니다. 야채볶음.
혹시 거기다.
싱겁네. 양념은 싱겁고.
누가 리치 까먹었어 방금?
이거는 그 닭가슴살이야.
내가 여기다 까먹었는데 이게 들면서 같이 떨어졌나 봐.
닭가슴살 누들 볶음.
이거 감자튀김 이따 먹고. 야, 고기.
이건 닭고기다?
닭고기야?
버섯인 줄 알았는데.
이거 맛있네.
치킨이야. 여기 누들면 맛있다 그랬어.
누들면이 제일 맛있네.
여기 치킨도 먹어봐요. 얘네
치킨 들어간 누들면. 여기 소스에 찍어가지고 간장에 찍어가지고.
리조트 치고 형부 여기 2만 원 괜찮잖아.
거기 거기 파냐? 어.
그러네. 리조트 치고 이게 6가지 해가지고 23,000원?
가격 대비 괜찮다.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네. 이건 뭔 튀긴 건데 뭐지?
생선튀김 같아. 생선튀김 4조각이다.
뭔 튀김이야? 이거 간단하게.
오징어 튀김이다.
어?
오징어 튀김.
오징어 튀김이야?
응. 간장 같은 게 있으면 좋겠는데 간장이 없다. 여기 있어.
오징어 튀김인데 오징어 튀김.
아니, 몰라 그랬지. 엄마 먼저 먹을까?
새우 야채 볶음. 찐 거네, 찐 거 그냥. 그냥 쪄서 나온 거네. 야채랑 새우랑.
튀긴데 맛있어.
그냥 이거는 아무 양념이 없으니까 그냥 간장에 찍어가지고 이제 드시면 됩니다.
야, 오징어 튀김 완전 맛있어. 여기 아니야? 미남 피자?
그냥 아무 맛은 없네.
야, 오징어 튀김 맛있어. 이거 별로야?
쪄서 나오니까. 아니 그냥 양념 소스 찍어 먹으면 되니까.
튀김이야 그냥?
이렇게 총 5개 나왔고요. 이제 한 가지 더 나오면 됩니다.
조심해야 돼.
네, 맥주 2개.
조심해.
네, 꼬치 나왔습니다.
못 일어나면 안 되니까 주위 알람 좀 많이 해놔.
꼬치. 이게 소고기 꼬치인 것 같아요. 소고기.
그리고 저녁에 약 먹고 자야 돼.
총 이렇게 해서 6가지입니다. 6가지. 6가지 다 해가지고 23,000원. 와, 리조트에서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맥주 주문해가지고 먹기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네요. 맛도 그냥 나름 괜찮습니다. 너무 맛없는 것도 아니고 아주 막 그게 맛있는 것도 아닌데 간단히 먹기에는 괜찮은 메뉴인 것 같네요.
세탁기 그 열어서 거기다 타월 그 위에 수영복 다 걸어놓.
Beef입니다. Beef. 여기 beef 한번 먹어볼게요. Beef.
맛있다 이건.
Beef인데 약간 향신료가 좀 들어갔다. 향신료.
왜?
향신료 들어가서 못 먹는 사람 못 먹겠는데 향신료가 좀 들어가 있습니다.
찢어서 먹어야겠다. 근데 나는 괜찮은 향신료다.
향신료. 괜찮은 향신료예요?
난 향신료 좋아해. 근데 진짜 한국 사람들은 못 먹는 사람들은 못 먹겠어.
괜찮아요?
응.
오빠도 잘 못 먹는데 괜찮대.
아, 그래? 약간 가미가 됐지 뭐. 맥주 4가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 8,000원 정도, 8,000원 정도. 굉장히 괜찮네요.
수영장 이제 야간 정에서 야간 밤, 이제 밤 됐습니다. 예, 불을 켜놓으니까 굉장히 더 이쁘네요. 저쪽이 그 숙소입니다. 숙소 건물. 수영장 옆에 있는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점. 마르게리타 피자 왔습니다. 마르게리타. 사이즈가 생각보다 막 크진 않아요. 한국의 무슨 사이즈지? 그 스몰 사이즈?
미디움 사이즈도 안 되는 것 같아.
뭐 좀 사이즈가 작습니다. 사진상으로 되게 커 보이는데,
근데 가격이 너무 싸, 오빠. 8,000원도 안 했던 것 같은데?
그래? 가격이 얼마냐? 피자
13만 5천 동?
수영하다가 배고프 출출했을 때 시켜 먹기 괜찮네.
마르게리타 피자입니다. 가격은 13만 5천원, 7,000원 정도면 7,000원. 2인이 먹을 수 있게 딱 괜찮은 것 같네요. 하나를 이렇게 쫙.
아, 치즈 다 날라갔는데?
오! 치즈 없었어.
끼로리.
피자도 간장에서 이렇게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에?
Oh my god.
돼?
맛있어. 맛있어. 저 이제 이렇게 주문을 해서 이렇게 먹은 게 그 비용입니다. 총 다 해가지고 103만 5천 동이다. 103만 5천 동. 대략 한 5만원 좀 넘게 나왔네요. 많이 먹었는데 저렴하게 많이 잘 먹은 것 같습니다. 5만원 정도 나왔습니다. 5만원. 저희 숙소 사무실인데, 아니 사무실이래. 숙소 여기 샤워실인데 저 씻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씻다 보니까 이 구조가 좀 바뀌어가지고 좀 많이 불편하네요. 샤워실이 바깥쪽에 있고 변기가 안쪽에 있습니다. 여기가 씻다 보니까 바닥이 다 젖었습니다. 젖었어. 다 물기입니다. 물기. 근데 물기가 잘 안 빠져요. 이게 대리석이라서 좀 살짝 미끄럽긴 하거든요. 무심코 걸어갔다가 좀 약간 미끄러져서 다칠 수 있는 약간 좀 위험성도 있네요. 이게 자리가 바뀌었으면 씻고 나서 바깥쪽 물기가 없을 텐데 지금 여기 샤워실이 샤워기가 지금 바깥쪽에 있어가지고 여기 씻다 보면은 다 젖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가 또 배수가 잘 안 돼요. <laughs> 여기 물기가 고여 있어가지고 잘못하다가 넘어져서 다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조심해야 될 것 같네요. 위치가 좀 바뀌었으면 하는, 씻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볼일보러 들어가실 때 특히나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구조적인 면에서 살짝 아쉬움이 있습니다. 들어가다가 넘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이렇게 앞에 수건을 깔아놨습니다. 레스토랑 앞에서 보는 전경입니다. 와, 진짜 분위기 좋습니다. 분위기. 저 앞에 바다를 두르고 있는 여기 도시도 보이고요. 밤 야경이 굉장히 멋지네요. 와, 앉아서 칵테일 한 잔 먹으면 굉장히 분위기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분위기 좋습니다. 리조트에 오는 이유가 바로 이거지. 와, 항상 그냥 호텔에 있다가 리조트 오니까 진짜 분위기 너무 좋고 진짜 힐링되는 기분입니다.
이 배경에 야경에 음악이랑 같이 어울려지니까 너무 힐링되는 느낌입니다. 아, 올만하네 여기. 가격도 저렴하고 이제 이 정도 리조트 치고는. 아우, 저희 음료를 주문했는데 주문한 지 20분이 지났는데 나오질 않네요. 뭐 간단하게 나오는 <laughs> 음식들인데 여기 단점이 시키면은 세월아 네월아입니다. 아예 안 맥주를 시켜도 10분 20분 동안 안 나와요. 어? 1분이면 되는 거를 20분 동안 안 나오고 그때서 얘기하니까 따라주더라고요. 뭐 이렇게 오래 걸리는지 모르겠네 얘네들은. 아, 너무 짜증나서 왔네요. 아, 이제 나오는 거야? 이제 준비하고 있어. 이제 준비하고 있어. 바로 주문이 들어온 즉시 주문하는 게 아니라 2분 뒤에 그냥 이렇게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20분 지나니까 이제서 만들고 있네. 이제 메뉴가 나왔습니다. 메뉴 세 가지 이제 음료를 주문했습니다. 코코넛이랑 망고 주스, 트로피컬 4개를 주문했는데 55만 동.
그걸로 안 찍어도
음료가 칵테일 음료가 더 비싼 것 같아요. 와.
20분에서 25분 걸렸다고 해.
아이스크림도 포함.
여기는 항상 뭘 시키면 20분, 25분.
아, 이렇게.
서울 사람은 답답하다고 해야지. 여유가 없잖아.
밤 10시인데 앉아서 먹기엔 분위기는 좋습니다.
저기 안에?
단점은 여기가 얘기 안 하면 너무 늦게 나와요. 그냥 빨리 해서 빨리 해달라고 하면 빨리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안 주시니까 빨리 해달라니까 빨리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안 줘가지고 한 20분 기다렸다가 좀 먹습니다. 밤에 이제 이렇게 해변가 쪽으로 나왔습니다. 아, 이렇게 불을 켜놓으니까 이게 운치 있고 좋네요. 파도 소리가 들리네요. 파도 소리. 바로 앞에 바다입니다. 바다. 내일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스노클링 해볼 생각입니다. 카약도 있습니다. 카약. 여기서 예약을 하면 카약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미리 예약하라고 하네요. 카약. 1시간에 30만 동입니다. 서프보드, 플레이보드, flyboard. 여기 있는 거를 다 이용할 수 있습니다. 낮에 사람들이 저기 앞에 앉아가지고 바다를 보면서 사진을 많이 찍더라고요. 사진 찍는 그 장소인가 봐요. 여기는 수영장입니다. 수영장. 사람은 없는데 저기 비치바는 운영을 아직까지 하고 있습니다. 비치바가 10시까지일 겁니다. 10시. 지금 문을 닫고 있네요. 문 다 닫았네요. 비치바입니다. 아, 바닷소리 좋네. 이게 앉아가지고 간단하게 칵테일이나 이렇게 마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앞에는 이렇게 모래가 있고요. 모래 쪽에 썬베드 의자도 있고요. 여기 나트랑 호텔에만 있다 보니까 이런 분위기나 기분을 못 느꼈는데 하루 이틀 정도 묵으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가성비만 생각을 해서 저렴한 호텔로만 다녔었는데 이렇게 리조트로 오니까 또 이 리조트만의 또 매력이 있고요. 분위기 좋고요. 왜 이렇게 돈을 내고 오는지 좀 이해가 됩니다. 이게 실제 보는 거랑 촬영되는 거랑 좀 많이 다르긴 한데 영상상으로 좀 약간의 분위기가 담겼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네, 분위기 굉장히 좋습니다. 힐링되는 분위기네요. 여기가 그 레스토랑도 레스토랑 아침에 조식 먹는 곳.
이쁘네요. 여기 드라이기가 성능이 좀 안 좋다고 하네요. 와, 진짜 약하다. 야, 이게 바람이 하나도 안 불어요. 드라이기 바람이 진짜 약하네요. 여기 장난 아닙니다. 저희는 그래서 드라이기를 엄청 센 걸로 저는 항상 가지고 다니거든요. 그리고 여기 오시는 분들은 드라이기를 챙겨 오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드라이기가 너무 약합니다. 이거 뭐야 이거. 리조트 여기 바닷가로 나오면은 돌틈 사이에 그 스노클링 하는 데가 있습니다. 이 돌틈 사이에 물고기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이런 중간이나 저 끝에 가면 물고기 거의 없고 물이 탁해가지고 고기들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 바로 이쪽에 이 돌틈 사이 있잖아요. 돌 근처에 물고기 굉장히 많으니까 아침에 조식 드실 때 빵을 좀 몇 개 들고 와가지고 들고 가시면 물고기 막 몰려들거든요. 여기 너무 깊게 들어가면 잘 안 보이고 가까운 이 돌틈 사이에 물고기 몰려 있으니까 여기서 스노클링 즐기면 될 것 같습니다. 깊이는 저쪽 깊게 들어가면 굉장히 깊어요. 2m 넘으니까 구명조끼 꼭 착용하시고, 산호초도 있다고 하니까 아쿠아 슈즈 안 챙기신 분들은 이 앞에 아쿠아 슈즈도 있거든요. 아쿠아 슈즈 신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바람 엄청 붑니다. 바람이 장난 아니네요. 고기는 또 아침에 또 많다고 합니다. 들어가니까 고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잠깐 보고 나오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 끝에까지 가봤는데 저쪽은 다른 리조트인데 저쪽은 물이 더 탁하고 고기가 좀 없다고 하네요. 이쪽에 고기가 좀 맑고 좀 고기가 많습니다. 수영장이 이쪽에도 하나가 있고 저쪽에도 하나가 더 있다고 하네요. 저쪽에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1박을 하면서 저쪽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어떤 형태인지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도 이렇게 수영장이 있습니다. 그냥 널찍한 그냥 풀장 형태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네모난 형태의 풀장입니다. 저기보다는 좀 좁은데 수영을 즐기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네요. 게 엄청 큰 게도 있네요. 게. 와, 게. 게 크다, 게 크다. 여기 보면 게도 있습니다. 게 엄청 큰 게도 있네요. 꽃게들이 잘 안 보이네. 쏙 들어가 버렸잖아, 돌틈 사이로. 여기 보시면은 오, 게도 있습니다. 게. 오, 또 게 들어갔어. 와, 안에 게가 엄청 큰 게들이 있네. 오, 여기 게다, 게다, 게다. 보이시나요, 게? 이렇게 있습니다. 게. 게도 엄청 큰 게가 있고 돌틈 사이에 게도 많네요. 도망간다, 게. 게 도망가네. 해변가 앞에는 이렇게 이제 태닝을 즐기시는 분도 많고요. 저기 바다도 있고 여기는 바람이 많이 붑니다. 생각보다. 숙소입니다. 숙소. 해변가가 보이는 숙소이고 야자나무가 보입니다. 야자나무가 있으니까 해외에 나온 기분이 확 드네요. 이건 뭐지? 이런 것도 있네요. 와, 바닷속에서 이걸 잡고 있으면 막 가는 그건가 봅니다. 뭐 제트 같은 건가? 바닷속. 수위. 재밌겠다 이거. 와. 쪽에서 잡고 있으면 엄청 빠른 속도로 가는 것 같아요. 아, 체험해보면 재밌겠는데? 무료로 주는 물은 이런 물 종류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이 리조트에서 물을 채워놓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좀 찜찜하신 분들은 그냥 생수를 가져오시는 게 좋고, 저는 그냥 먹었습니다. 찜찜하신 분들은 생수를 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어컨은 성능은 괜찮은 편이고 처음 들어왔을 때 살짝 곰팡이 냄새가 좀 났습니다. 114호 그 객실인데 1층인데 약간 곰팡이 냄새가 좀 나더라고요. 그런 좀 단점이 있고 수질은 좀 많이 안 좋다고 합니다. 이거 그래서 필터를 챙겨 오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 1 4 1 2 3 4 5 6 7.
7, 8.
오케이. 기프트 샵입니다. 기프트 샵. 숙소에 있는 인형이라고?
숙소에 그 침대 위에 있는 건데 마스코트 여기에 알리부에 여기 가격이 여기 25만 동이고 13,000원 정도고 얘는 이제 35만 동.
이거 이거 얼마야 이게? 13,000원,
얘는 약간 겨울 느낌이야.
18,000원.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나온 것 같아.
비싸네.
얘는 목도리도 하고.
가격이 비싸진 않구나. 13,000원입니다.
75만 동이래.
오, 비싼데? 이거 54만 동이야.
이건 원래 비싸.
이거 얼마야?
담시장 가도 비싸.
28,000원 정도 하는데 이게? 와, 이게 75만 동이네요. 이게 75만 동.
얘는 이쁜 애로 골라 얼굴.
얼마 75만 동이면 와, 거의 4만 원에 육박하네.
아이고 아이고 어디서?
64만 동. 가격이 저렴하진 않네요. 이거는 54만 동입니다. 54만 동.
눈이랑 위치를.
그나마 이 인형이 그나마 싼 편이네. 13,000원.
네, 해, 예린아.
네, 이렇게 옷도 있고요. 가격이 모자는 76만 동. 이 모자. 그리고 기프트샵이 아주 저렴한 가격은 아니네요. 반바지도 있고요. 보드카랑 소주도 있습니다. 9만 동, 7만 5천 동. 아이스크림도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여기 그 키즈클럽도 있네요. 키즈클럽. 아이들이 그냥 앉아서 이렇게 놀 수 있는 키즈클럽도 있습니다. 는 오후 12시부터 저녁 8시까지 알리부 키즈클럽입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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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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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꾹꾹꾹꾹꾹 눌러.